안녕하십니까, 성산 박수홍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연소혈로서 이 묘의 후손이 증손자가 어, 외무고시 합격해서 지금 외무부에 근무하고 있는 묘역입니다. 어, 연소혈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 뒤에 결의는 어떻게 되고 용의 행도가 무선용일 때는 어떻게 행동하는지 볼 수 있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단서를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돈 드는 거 아니고 어, 클릭만 하면 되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될 것이 어찌 지손에서 고시 합격을 했는지 알, 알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건 또 했네.
아, 교수님 나오셨습니까?
예, 예.
여기는
연소열이다, 이게.
누구 묘다냐?
얘가 증조고 할아버지가 아버지구나.
아, 여가 증조고 할아버지.
제 친구, 제 친구 증조 할아버지 돌아가셨고 여기요.
아, 교, 교수님이 서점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기 할아버지가, 예, 이 양반이 풍수를 모시고 몇 달 동안 여기 일대를 다 뒤졌다
약간 연소열인가요?
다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를, 여기가 연설이, 연설이 지금.
연설, 음, 그러니까 연설이 있어.
관세가 아주 제대로 됐네요.
그래도 이 집안에 뭐 고시 합격자도 나오고 그랬으니까. 근데 이 양반 손자가 고시 합격했지. 이 양반 아들이 고시, 둘째 아들이 고시 합격하고. 잘 봐보세요. 저기 뭐라고 써있어요, 저 뒤에? 후손들 이름인가?
예, 그러구만요.
음.
삼십삼 세, 삼십사 세.
삼십삼 세 김만, 강재, 조보, 김상, 삼십사 세 성동, 서정시, 삼십오 세는 지안, 효성, 신유, 수진이, 수진.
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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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만.
제방이가 삼십사 세구만. 저 제방이 있죠, 저.
예, 예, 세 방이 위에서 두, 두 번째 묻고.
그게 제 친구인데, 예, 현수가 고시 합격장 같은데, 예.
현수, 아, 현수가요? 현수 저방이.
내가 외무고시 합격이라고 지금.
음,
왜 대사를 했어?
외무고시, 고시, 고시가 외무고시인데.
영원 아까 우리 저 국사봉에서 우리, 예, 요 아까 새 넘은 새 둘이, 둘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있는
저, 여- 이것이 오른쪽에 있는 산이 국사봉인데, 내 제 넘어온 데가 이제 조금 잘리긴 했지. 이제, 이제 결인체를 보려면 뒤에가 봐야 되는데, 갈 수 있으려고 먹었다. 어, 갈 수 있겠지?
그런 제가, 제가 굉장히 그때 급하게 짭심하다고 그랬죠?
왜, 예, 한번 가봅시다.
자원.
저도 하도 오래전에 봐가지고. 위로 올라가면 될 거예요. 이끼 안 물지게 했으니까. 이끼 안 물게 생겼어.
이야.
아까 폭 섞어버렸네.
야무지게 생겼네, 진짜. 아, 생겼어.
이야. 교과서 샘플이네, 아주. 이야.
스크린, 이렇게 들리는 거지. 그러죠. 한참 작업 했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아, 요거 미연에 요 무구중에
응.
어.
뭐뭐.
고총, 고총.
어떤 거요?
요거, 요거.
요 거충이에요?
예.
저런 데다가 이제 쓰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
그 결인체에다가. 예, 차가 먹잖아.
이것이 있어갖고 글자가 어디가 무엇인지 안 보이네요. 아, 내가 다, 다, 다 있구나.
자, 자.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짜심하잖아, 여기가.
예.
이렇게 짜심한 데는 자원매가 먹게 돼 있다고.
음.
하다 오래전에 한, 한 이십 년 전에 나온 것 같은데, 옛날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도로가 안 났는 것 같은데, 포크레인 들어와갖고 길을 내줬구나.
여기를요? 속성이 저, 저, 삼도선 뭐, 삼일원이라고 좀 그러겠네.
응?
이게 뭐, 환일하려고 또 길을 내줬나?
똑같은 거네?
예?
똑같은 거예요?
좀 틀리구만?
좀 틀린 거예요?
응. 좀 틀려.
이게 저 옆에 있는 산이 국사봉이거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산이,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네, 네.
안 보여.
국사봉에서 지금, 여기, 여기, 여기가 금호예요. 금호동 마을 있죠. 뒤가 금호. 금까마귀가 이제 있는 데인데. 그거 올라가면 이제 활성산이, 활성산에서 이제 월출산으로 올라가는 건데, 국사봉에서 올라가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여기서 지금 낙맥이 돼가지고. 원래 나경이 제일라면 이쪽에 이제 재야 되겠죠. 여기가 지금 자니까 저기 뭐겠어요? 간이겠죠, 간. 간이 먹지 않겠어요? 정확한 것은 가서 재봐야 되는데,
저기 보니까 그러겠죠.
여기 보면 나중에 여기 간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아까 우리 국사봉 고개를 넘어왔을 때 저기가 국사봉이거든.
예. 그렇죠.
거기서는 반
뭐, 저기서 올려, 올리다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완전히 다릅니다.
<laughs> 완전히 다르다니까.
예. 완전히 양판이라 이상하다 할 것 같더니.
늦었습니까?
여기가 또 산이 우선이잖아요, 우선.
<laughs> 늦었습니다.
우선이면은
자기,
음용이기 때문에 양으로 혈이 맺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또 교구도 마찬가지예요. 건, 예? 건간이 교구할 때 우선일 때는 양으로 혈을 맺은 것이 좋다.
양으로 와경, 와경으로요.
와겸으로. 그러니까 여기 지금 혈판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선생님, 그럼 우선을 하면 저기 축가를 합니까?
저거 축간이지, 저거.
저 위에.
예, 저거 이제 축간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가 저 건행가 들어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여기에 용맥을 더 타봐야 되는데, 어, 뭐, 데이터 타보기는 좀 그렇고, 여기가 지금 현재 자개잖아요, 자개. 예. 이렇게 쫙 묶어가지고 올라서는 것이 빵빵하게 생겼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야, 씨, 어떻게 다른 마을 사람이 우리 마을에 와갖고 <laughs> 딱 써버리냐.
풍수가
하기야, 옛날에 얘가 금정이 되게 가난한 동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먹고 살기 힘드는데 몇 자리에다 조상들을 쓰려고 얼마나 노력했겠어요.
옛날 사람들은 그 겨울철 같은 데로 풍수가 그 한 이, 삼 개월 동안 그거 딱 있으면서 예, 그, 그 근처 다 봐도
그러니까 저 친구 할아버지가 풍수를 모시고 이 근방을 다 도탔대요. 몇 달 동안.
음,
그러니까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우리 아버,
그래갖고 여기를 찾은 것 같아.
음,
얘가 또 연소, 연솔이니까 마을이 또 연소형을
아버님이 그 우리 거기서 한학자시다 보니까
<clears throat> 마을 이름이
찾는다고.
음,
연설이요?
예. 여기가 주소가 연, 연솔이, 여기가 연솔이고.
겨울철마다 어떤 풍수사들이 와갖고 한두 달씩 묵고 가.
예,
우리 사랑방 거기 올라가 가고 이제 그 근처 묘 같은 데 봐주고 그러고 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걸 뭐 겸열이라고 봐야 됩니다.
겨울철.
제가 지금 더 확실히 가봐야 되는데, 왼쪽, 왼쪽에 각이 나가요. 보통 여기다 써버리거든요.
예.
능선에다가.
음.
그 능선은 저 밑에가 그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써볼 경향인데 지금 현재 여기다 썼잖아요.
아까 우리 올라온 그저 멸도인 그 능선.
예.
그러니까 겸혈 같은데요. 예.
음,
어, 항상 우선일 때는 양으로 해를 맺는 것이 정법이고, 어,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근까지 가주면 좋다 그 말씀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이제 저거 자양이 이제 뭘로 왔는지는 모르겠고, 이제 가서 이제 재봐야 돼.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두가 뭘로 되는지 재봐야 돼요. 그래서 기두. 다시 결인하고 다시 기두를 하자고 하게 돼 있잖아요. 여기 기두를 딱 하겠다, 그래요.
기두가 좌우로,
정확하게 오로.
예. 좌우로가 그대로 쭉 나왔구만.
해임으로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완전
이거 완전히 다르죠? 저 밑에 있는 데고.
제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올돌이라는 거예요, 올돌.
음.
우선했을 때 올돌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아까, 아까 자게, 저거 자게잖아요. 여기가 해임이, 해임.
어, 임으로 돌. 그죠?
예, 해임으로 올라오는데, 해임은 어떻게 되느냐?
예.
올돌이어야 돼.
예.
올돌하고 나서 와겸을 해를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올돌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바뀌는데. 어, 예.
우선일 때는.
네.
저기 뭐 볼까요?
그렇게 올떨, 올떨해야 된다.
그러니까 완전히 저 밑에서 본 거하고 다르잖아요.
예.
이렇게 만두가 이렇게 빵빵하니.
빵빵하네, 진짜. 빵빵해.
근데 이 풍수가 제대로 좀 썼다는 거죠. 원래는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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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정약한데, 이 능선이 이렇게 가고 있으면 저기다 쓸 가능성이 많거든요.
많죠. 예, 맞아.
예,
근데 거기다 안 쓰고 여기다 썼다는 거죠.
예.
예.
음,
여기는 지금 각이기 때문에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거기가,
이것보다 지장 정렬로 딱 산에 가서 봤을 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자세이니까 여기서 지장 정렬로, 예, 여기 쓰거나 합곡에 쓰거나 양쪽 여기 여기다 써, 여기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음, 그다음에, 음,
음,
이런 데 쓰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합곡, 여기는 지금 합곡 자리 아닙니까?
음, 그렇지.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쓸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없잖아요. 쓸, 쓸만한 데가. 그죠?
음,
그래서 여기가 지금 와로 돼 있다는 거예요.
음.
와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와는 아니고 겸 같아요. 저는 이렇게 딱 다 있으니까. 그 다음에 물도 수구쳐도 지금 꽉 막혀 있잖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예.
근데 저렇게 물이 빠져나간 구멍이 안 보여야 된다는 거죠.
자, 방금 파지나가지고 꽉 막혀.
예, 저렇게 이제 물이 짜려 나가는데 계속 지금 여기 구곡수로 빠져나가잖아요.
저 이제 차가
지그재그로 계속 저 끝에까지 계속 그래요.
저 산 까진 데서 해갖고 저
그 뭐,
예.
저쪽에 산이 저 저기서 막아줬고, 예, 또 저쪽에 막아줬고, 예.
또 하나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계속 지금 나가는 곳이란 말이죠.
네,
예.
그래서 하하 참 이 풍수가 제대로 어찌 골랐구나 고르기는.
네, 네, 네.
그러니까 고시 합격자도 나오고, 어, 제 친구는 농협에 있는데,
음. 교수님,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생기천은 우측으로 붙어야 되지?
아, 생기죠?
예.
아, 이것이 이제 혈판을 지금 자선했잖아요.
자,
예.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선형이 없어 버려.
예, 예. 이제 거의 조금 단점인데, 원래 되려면 여기서 연놈이 이렇게 반대로 붙어야 정, 정법인데,
없어.
어, 그렇지.
그게 조금 단점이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객이 떨어져 보죠.
음.
이게 우선용, 크게는 우선용이잖아요.
네네.
저 국사방에서 이제 우선에서 들어오다가, 혈판도 이렇게 우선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두 개가 바뀌어야 되는 각이.
네네. 네.
아, 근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지-
아니, 이 혈장만 여기 와서 자선을 좀 틀었죠.
그러니까 이게 물을 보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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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 지금 이게 맞잖아요. 좀 우측으로 가당하니까.
그러니까 이것보다 이제 배혈수라고 그래요. 배혈수. 그러니까 원래는 배혈수가 이쪽 것인데,
네.
그래도 자전거.
자선용, 우선용, 자선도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완전히 자연으로.
그렇지. 그게 맞는데.
이 혈장이 지금 이렇게 자선으로 틀어버렸기 때문에, 연놈이 배혈수.
네. 요, 여기 지물이죠. 그치?
그렇죠.
네.
이놈이. 그래서 이것이 좀 반대로 되었으면 더 격이 좋아서 더 큰 인물이
음, 음, 네.
너희는 그렇지 말고 저, 저 뒤에 이제 좀 멀리 무는 자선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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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배꼽가닥이 막아주니까 그래도 그거 괜찮은 거 아닙니까?
나왔을 것인데,
연소의 그럼 교수님 특징은 어떻게 잡아봐야 됩니까?
저 배꼽 그쪽에.
일단은 장체가 아니셔야 되고요. 제비들은 보통 담장을 넘어 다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게 장책이잖아요. 여기 앞에 있는 게 안산이 담장이.
담장. 음.
저 백호를 안산으로 봐야 됩니까?
아, 그렇죠.
음.
백호가 안산이죠.
음.
그러니까 장손보다는 지손이 더, 어,
음. 음. 발포한다.
저기 철탑 앞에 그 외백호가 이렇게 좀 더 감아줘, 빨리 감아줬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약간.
좌우가 그러면 이거 거꾸로.
음, 자자오양 놓은 건데.
자자오양인데 교수님 팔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음.
자자오양.
일단은 물이 앞에서 모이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오방향이거든요.
네.
일단은 급한 대로 여기 가까운 데가 지금 맞으니까.
어.
그 다음에 또 저기가 지금 소구천인데 거기는 뭐 보이지도 않고 그러잖아요.
예.
음. 거의 오방향 묶는 것 같은데, 그쪽이.
네.
지금 여기 겸혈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겸혈.
예.
그러면은 좌우로 지금 나가는 것이,
두 개 다 있으면 좋은데, 하나는 확실히 있잖아요.
예.
이쪽에 지금 안 가봐서 모르지. 있는지 없는지 한번 가봐요.
음, 아, 저쪽이 지금 약, 약이, 약해진 데가 살짝 그쪽으로.
예. 여기 딱, 예.
교수님, 그럼 한 가지 물어볼게요. 예. 지금 우선이니까, 예.
예.
결과적으로 내려와서 자리가 없더라도 이렇게 와 쪽에서 잡, 잡아, 혀를 잡아야 되고, 저기서 오면은 용은 지금 음으로 오잖아요. 예. 그럼 얼핏 보면 여기는 비교적 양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아, 여기 양판이 돼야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합쳐도 여기밖에 못 같습니다. 그러면.
아, 그렇죠. 여기밖에 없죠.
이, 이 맥에서는.
예.
예, 제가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 쓰면 안 된다고, 이런 데는.
예.
여기는 음이니까.
뭐가 있어야 이렇게 쓸 없구만.
그렇죠. 예.
예.
양이니까 여기밖에 지금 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침 또 여기가 또 우선수가 있어 이렇게 영, 좀 헷갈리긴 한데, 좋아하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연소에다가 내고 그래.
교수님, 뭐, 남자, 여우, 그런, 그런 관계 없죠?
그것이 지역마다 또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성균관에서도 거의 지금 현재 결론이 안 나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 우리 전라도 저렇게 하잖아요.
전라도는 여기서 남자요 하는데 또 전라도도 꼭 그런 데만 또 아니에요.
예, 예, 예. 음,
위에서 남자요, 여기 보니까 아버지거든요.
예.
어머니가 이쪽 올라갔다 이쪽으로 남겨놓을 것 같아.
태어났죠. 그, 그건 반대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 남자요로 한 거지.
음,
위에서.
전라도는 이렇게 많이 해. 남자,
전라도 그렇게 하는데
음.
밑에도 없어. 아니, 아니, 발판이 없어. 이게 있어야 뭐.
이 묘가 정해진대.
응, 그리고.
그러니까 이 묘 쓰고 고시 합격자가 나왔죠.
안 올라, 안 올라가 보면은, 아, 모르 전혀 모르.
모르죠. <laughs> 올라가 봐서 모르겠다.
아니, 나도 그랬어요. 그래갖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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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판에게 이렇게, 더군다나 자작까지 써놨는데, 갔더니 그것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판을 봐서는 이것이 자자를 넣으면 안 되거든요. 계좌나 놔야 되는데 모르지.
그러니까. 아니, 그 뭐, 여기 병파라고 보면 염정수인데, 안 맞는데.
아, 속은 또 계좌 났는지도 모르겠고.
저구가.
방문파로 그냥 바로 하고.
얘가 얘가 지금 얘가 중요 중요하니까 여기는 오로 먹잖아요.
아, 오, 오, 오로 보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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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성수, 보성수니까.
아, 그렇지. 예, 보필수니까 괜찮아요.
예.
다 두 분이 다 배우자가 두 분이네.
음.
<laughs>
연소혈이라고 하는 게
여기는
지금 이 혈이 주혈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자를 놔도 괜찮아요. 입수가
네.
이거 딱 봐보면 지금 임자, 이 임으로 들어오잖아요.
예.
입수가.
예, 예.
그러니까 임자를 놔도 되고 자자를 놔도 되는데, 계자 놔도 되고, 계자는 너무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임자 놔도 되는데,
지금 자자오양을
인천한 생이고.
여기가 지금, 예?
놔줘서.
오방향이라 이 앞에요.
음.
여기 물이 모이는 데가.
아, 이거 학부처.
그래서 지금 자자오향을 놓은 것 같아요. 그, 그 봉수는. 이게 그 봉수가 좀 제대로 본 거죠.
자자오양을 이렇게.
맞지?
지금 사봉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서 이렇게 돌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돌았잖아요.
그럼 여기 돌아왔잖아.
성적을 보면 꼭 임자, 성적을 보면 자자지.
내려, 내려왔다. 안 가도 그 정도는 풍수는 알아.
자자지.
풍수는 절대 알 수가 없어.
예, 자자, 자자, 자자죠?
예.
풍수는 증명을 해야 하는지.
자자 올라가죠.
말을 하면 안 들어.
풍수는 그럼 여기 어디냐?
갔다 와, 얼른. 국사봉까지.
산대마을입니다.
국사봉까지 갔다 와, 얼른.
이 정도, 내가 동네가 산대마을. 이 정도도 알아, 내가.
연소리라면.
연솔이 삼 대 마을인가 마.
삼 대?
산대, 산대, 저 밑에가 산대라고 있어요.
에.
산대. 큰, 큰 산이라고 말하는
예, 영암 출신들이 있어갖고, 뭐 말을 못하고.
자자 고향이 맞네, 그죠?
<laughs> 오늘, 오늘은
거야.
자자 고향이 맞네.
입을 딱 봉하고 있어야지.
응, 임자 고향.
왜 그것이 막 맘대로 돈대요?
요거요?
응.
껐으니까.
아, 껐어요.
응.
맛있다.
보통 물이 조금 앞에 있는 거 봤을 때는 큰 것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좋은 것은 좋다고 하죠?
근데 제방이가 제 친구인데, 이 현수가 얘 아들 동생이거든요.
예.
그럼 늦게 있는 거 보니까 큰아들 집안은 아닌갑네? 제방이가.
제, 제 방이요? 어, 한참 뒤인데, 그러면?
응. 그러니까, 이게 아까 보니까 이 아들이 몇 명 되지만 이 양반 아들 몇 명 됩시다.
예. 음. 음.
길상, 길만, 동기.
그 우게구만요. 삼십삼 세.
검정면 연세도 서울
그러니까 이 양반이 세, 세 아들을 뒀는데 제 친구 아, 이분이 큰아들 아닌 것 같아.
마찬가지가지고
예.
그, 그 제 방이가 그때 그저 아, 여기 놔둔 이유가 있겠구나.
한참 지금.
얘가 큰아들 들으려고 그런가?
경기도 경기도 산 구십칠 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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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구가 합장해 보면 예, 맞다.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
이거는 맞아.
아,
이리, 이리 쓴 이유가 큰아들이 이리 들으려고 해놓을 수도 있겠네.
아, 요즘은 합장을 하니까.
예.
큰 집에.
맞네요. 그래, 맞네요.
그러니까요.
교수님, 이렇게 그 용이 급하면은 이 밑에까지도 좀 있다고 봐야
이 라인이, 그, 이 세, 이 세 라인이,
요것이, 요걸 지금 저 현재 저 들었는
안 되겠습니까?
여기까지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거예요, 체력이?
예.
감이 아니고,
그건 뭔 소리인지, 자기.
예?
요건 감이 아니고, 뭐.
아, 돌아가셨다니까?
아, 그랬어요?
돌아가셔갖고 최근에 그동안에 이제 법대 졸업하고 그동안 안 만나다가 저도 돌아가신지도 몰랐어요.
음, 음,
누구한테 전화 왔어, 친구한테. 그래갖고, 그래서 조문도 못하고 그냥 그 계좌이체만 해줬지.
음.
그래갖고 통화만 했어요.
쓴 지 얼마 안 됐구만.
얼마 안 됐다니까요?
작년에나 썼겠네.
음,
작년 겨울인가, 아무튼, 그랬어요.
예, 그랬겠네. 산데 여러 보니까.
아까 그러면 제, 제자 그분이에요, 여기가? 아까 뭐라고 하시더만.
제, 이 양반 아들이 제 방이고, 둘째가 현수가 고시학교가 내고, 이 양반 둘째 아들 고시학교 그랬지.
아, 여기가. 음.
그 양반이 둘째나 셋째 아들인가 봐, 저 양반에.
예?
그러니까 아까 제 방이 한참 밑에잖아요.
네.
보통 장남 아들을 먼저 쓰잖아요.
그렇죠. 순서 돌아지.
이쪽에 한번 봐봅시다. 뭐 나와 있는가? 없던가요? 겨울에 왔으면 참 더웠을 건데 겨울이 아니다, 아니니까. 저쪽 뭐 바위로 해갖고 자기 나가긴 나가 있, 있, 있구나.
아, 이게 뭐 있네.
예, 조금 나왔어요. 바위는.
예.
저렇게 가지고 큰 것은 없고.
그쪽에 있어요? 뭔가? 바위, 바위.
음.
아.
길이 있네, 길이 있어. 열이, 열이 길이구나.
아, 뭐 포크레인 길이,
게, 예, 포크레인 길이구만. 아까 그 길로.
어, 이리 포크레인 올라가서 뭔 작업을 했구나.
예, 작업했구만.
여기 포크레인 길이 있긴 있네.
예.
길을 만들었는 것 같네, 그거.
그러니까, 음, 어, 또, 공구리를 쳐버렸네.
겨울에 한번 지나가다가 하면 되면 한번 와보자.
여기를. 공, 공구리를 쳐버렸어.
축대를 만들고.
근데 누가 와서 농약까지 했어?
<laughs>
그러니까요.
하여튼, 어, 세월만 워낙에.
아이고, 진짜 풀관리 농약하면 좋긴 해. 몇 개월은 가.
오원 가정에서는 박경동님 좌우면요 진주 중국이 아래
이, 삼 개월은 가.
그래도 때는 살잖아요.
강력적이었고
그렇죠. 응.
그렇죠.
적으로 용성주에서는 의식이 전공관계 인가 열심히
그게 앞으로 별로 안 자랄게 또 나중에 키더라도 잘 안 자랄게.
어디 보고 관리 엄청 잘해놨죠.
아, 우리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여기다 써본다, 이, 이 능선에다가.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다, 아, 저, 뭐, 중요한 써도 되겠어.
그러니까
<laughs>
아까 말했잖아. 이렇게 할 때 여기다 쓰면 안 된다고.
예, 그래.
아, 안 된다고 기껏 얘기하니까.
아, 요렇게 되니까요.
어, 여기 합곡에다 이렇게, 여기 좌단고라는 게 좌단고.
하방고.
한쪽 말고 저쪽은 없잖아요.
음.
좌단고 이렇게 다 했잖아요. 좌단고.
좌단고, 우단고 두 개가 다 있으면은
우리가 지장경혈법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청년 백구하고 이럴 때는 여기다 쓰고 여기다
그,
다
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겸혈이 없는
근데 요건 그거 생각 안 되고.
두 개 좌단고, 우단고 다 있으면 뭐라고?
두 개 다 했으면 온, 온단고라 하진 않고, <laughs>
<laughs> 온단. <laughs>
양당.
여기, 여기, 여기 쓰면 사평혈이고.
온단고라 하진 않고, 또 양단고라고도 하진 않고, 단고라는 것은 하나만 있는 것도 단고라고 하니까, 좌측에 있으면 좌단고, 우측만 있으면 우단고 이렇게 하는 건데, 좌우 다 했으면 좌우단고를 하지 않고, 그건 단고가 아니지, 그것은.
그냥 겸혈이다. 예. 그냥 겸혈이다.
좌우 다 했으니까.
예.
이게 겸혈이라고 했을 때 좌단고인데 우리가 좌단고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렇게 꼬부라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했어, 이쪽으로.
아니 지금 현, 현상으로 봤을 때 이쪽이 더 넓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갔더라도, 여기 메꿨다니까요?
아니 메, 메꿨으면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메꿔 갖고 이렇게 된 현상은 아니고 원 생김도 조금 이쪽으로 틀었을 때
아, 여기를 좀 팽판자고 했다니까요? 아, 여기가 넓어야지, 이쪽 받쳐줘야 이 넘을 거 아니고, 이쪽으로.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게
세로 봤을 적에
그러니까 이런 데는 <laughs> 혈이 없다가 아니야 하지 않습니까?
여기 오늘 가니까 여기 큰 데도
없는데 이게 당고가 이게
지무십전이라고.
가서.
틀어졌다 가면 여기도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걸 물어보기 위해서 난 얘기를 하는
아,
아, 여기는
거예요. 이리 당고가 였다면 그 무조건 맞는 얘기인데 전체적으로 봐서 이리 틀었다 그거예요.
원래 튼 것이 아니고 그렇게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쪽이 뭔가가 나가 있어야지 이쪽으로 돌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받쳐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 받침대라고, 이쪽에.
여기가 탁이다 이 말이죠.
음.
근데 그 이 밑에 여기 보면은 일로 간 것 같기도 해요. 여기 밑에 여기 보면은
아, 능선이 이리 연결되죠. 조금 연, 조금 날아가야 조금 가는데,
어, 이, 이 밑에 보면 안으로 가는 것 같아. 위에서 봤을 때 이 완전 일로 갔는데 그런 것 같아. 저도 그래 생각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로 일로 일로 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한테 실수한
이쪽이 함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그쪽으로 갈 필요가 없다니까. 여기서 딱 보면 이리 돌았다는 거 알잖아.
그러니까, 예, 예.
거기로 갈 필요가 뭐가 있어?
그쪽이 왼, 가운데가 함한데.
힘들게 가십시오. 가보면 돼.
힘들 때는 가버려요.
어요, 능선이. 이거 깎은 거야, 이게.
예. 지금 원래 산 능선이 여보이긴만 여기가요.
그래요.
여산이 있는 여산이.
예, 여기까지, 여기 이 정도 깎은 거야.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길 만든다고 깎았고, 여기 도로 내온다고 그러니까 여기, 요 능선이 지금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돌아서 돌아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외무고시 합격자가 나온 묘지에 대해서 어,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약속 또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